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올해 가장 흥미롭고 미래지향적인 방위 혁신 중 하나인 최신형 2025 스텔스 드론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인 항공기가 아니라 정밀공학, 최첨단 공기역학, 그리고 최신 스텔스 기술을 통해 현대 드론의 한계를 완전히 재정의하도록 설계된 고도의 첨단 시스템입니다. 외관을 처음 보는 순간 스텔스 드론은 공기를 최소한의 저항으로 가르는 듯한 매끈하고 각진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날카로운 윤곽과 저고도 동체는 레이더 신호를 분산시키도록 만들어져 기존의 탐지 시스템에서 거의 보이지 않게 설계되었습니다. 어두운 무광 마감은 단순히 미적인 효과를 위한 것이 아니라 적대적인 영공에서도 최대한 은폐할 수 있도록 특수하게 개발된 레이더 흡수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면 이 드론의 형상은 수직꼬리 날개가 없는 플라잉 윙 형태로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스텔스 항공기에서 차용한 디자인이며 위압적인 존재감을 줄 뿐 아니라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는 기능적 이점까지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2025 스텔스 드론은 그야말로 경이롭습니다. 차세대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을 탑재해 효율성과 강력한 출력 모두를 제공하며 고고도에서 조용히 순항하거나 임무 수행 시 빠른 저고도 기동을 펼칠 수 있습니다. 작전 반경은 2500km를 넘어 빈번한 급유나 외부 지원 없이도 심층 침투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을 활용한 적응형 비행 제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바람, 지형, 잠재적 위협에 실시간으로 대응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안정성과 정밀성을 보장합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700km를 넘어 대부분의 기존 방어 시스템을 따돌리거나 회피하면서도 거의 완벽한 스텔스를 유지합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체공 시간으로 최대 40시간 동안 임무를 지속할 수 있어 지휘관들에게 정찰, 감시, 혹은 타격 임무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이 드론의 가장 돋보이는 특징 중 하나는 경쟁 제품과 확연히 차별화되는 독창적인 장점들입니다. 첫째, 새롭게 개발된 복합 소재 덕분에 레이더 신호를 흡수할 뿐 아니라 열 신호까지 줄여 적외선 탐지를 극도로 어렵게 만들어 스텔스 성능이 한 단계 더 진화했습니다. 둘째, 모듈식 페이로드 시스템을 통해 정찰, 전자전, 정밀 타격 등 다양한 역할로 빠르게 전환할 수 있어 별도의 모델을 개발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는 비용 효율성과 다양한 상황에서의 적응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셋째, 기내 AI 기반 시스템이 자율적으로 작동해 전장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처리하고 장애물을 회피하며 통신이 제한되거나 교란된 상황에서도 전술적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율성은 인명 손실 위험을 최소화하며 적지 깊숙이 침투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합니다. 또 다른 강점은 기존 방위 네트워크와 완벽하게 통합될 수 있다는 점으로 독립적인 장비가 아니라 전장에서 전력 증폭기의 역할을 합니다. 지상군의 실시간 정보를 전달하거나 유인 항공기와 협력하는 등이 드론은 현대 전장에 확장된 일원처럼 기능합니다.
가격 측면에서 2025 스텔스 드론은 프리미엄 방위 시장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금액은 구성과 조달 계약에 따라 달라지지만 대략 한 대당 2,500만 물결표 3천만 달러로 추정됩니다. 처음에는 비싸게 들릴 수 있으나 유인 스텔스 전투기를 운용하는 데 드는 막대한 비용과 비교하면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조종사가 탑승하는 전투기의 막대한 비용과 위험을 감수하지 않고도 방위력을 향상시키려는 국가들에게 이 드론은 효과적인 대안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2025 스텔스 드론은 단순한 무인 항공기를 넘어 군사 항공 기술에서의 도약을 상징합니다. 미래지향적인 외관은 완벽한 스텔스를 보장하고 고성능 엔진과 적응형 시스템은 뛰어난 속도와 장시간 체공 능력을 제공하며 AI 자율운용, 모듈식 payload, 첨단 스텔스 소재 같은 독창적 장점들은 지금까지 개발된 드론 중 가장 다재다능한 무기임을 증명합니다. 가격은 고급 방위 시장에 속하지만 제공하는 능력을 고려하면 현대 전장에서 우위를 점하려는 국가들에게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이 드론은 단순히 무인 비행의 새로운 장을 여는 것에 그치지 않고 미래 전쟁이 어떻게 수행되고 승리될지를 미리 보여주는 결정적인 이정표입니다. 군용 드론의 진화를 주시해왔다면 2025 스텔스 드론은 반드시 주목해야 할 모델입니다. 원하시면 이 긴 리뷰 버전 외에도 짧은 유튜브 영상용 요약본 200에서 250단어 수준을 한국어로 만들어 드릴 수도 있는데 해드릴까요?